난 거미옥 방패다.
우리 개념 3인방 아니냐 이 정도면?
절대 아니야.
엔트리 하나, 탐지 하나, 서포트 하나. 리얼 개념 픽이야.
그래도 뭐 3엔트리 아니니까.
3엔트리? 와, 지렸다. 기가 막힌 놈.
문 좀 닫아줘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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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버기.
총 발견.
버키 어딨어?
여기, 여기, 여기.
적배랑 미드.
여기 이 자식아.
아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, 시끄러.
어, 그걸 지네.
시장 오나보다.
아,
페이 78 때렸다. 완전 완배에 있을 것 같은데?
아닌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 뻔했어?
나도 있을 거 미안한데
힘도 안 믿었다가 호되게 당했고?
알고 있었는데 당한 거야. 알겠어?
뭔 소리야, 의심했잖아.
뭘 의심을 해. 거기 먼저 째고 갔구만.
여기 공사한다.
야, 스파이크 챙겨, 스파이크.
아,
<laughs>
내 주특기 아니란 말이야 이거.
아, 이런 거 세이지가 챙겨야지 눈치껏. 아,
그니까 아, 꼴등이면 그냥 챙겨야지.
눈치 개없네.
안 챙겨오는 거 봐. 와.
이거 왜 아무도 안 갖고 와?
뭐 뭐야? 나 챙긴 줄 알았는데.
친구한테 세지.
아파트, 아, 파트 안 챙기나?
장막이 생성됐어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이 앞에 버기 있어. 어디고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뒤치 야무지게 해줘. 믿고 있을게. 이거 벽 올라갔다 형.
야, 시장 하나, 시장 하나.
나이스.
치는 거 다 했다. 나 피 없어서 그만한다. 레이나가 한 대도 맞춰 다행이다.
비겨, 비겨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한 명 남았습니다. 처치.
나 오늘 잘해. 힐 받는 소리.
널 죽여야만 했어.
오늘 나 잘해. 와, 방금 뭐야? 나 헤드 3명 땄어.
일주일에 한 번 나온다는 농기스 하이 텐션 아니야?
어? 나 배터리 4% 남았네?
우리가 간다.
공격도 할 거 존나 없어.
아, 그럴 줄 알았어. 아우, 개 아파.
알면 비켰어야지. 있다. 살려줘.
이 인했어?
이제 들어올 거야.
벽을 세웠어.
이야. 나 시간 개잘 뻐겼는데.
뒤에 벽 막았다. 갇혔다, 갇혔다.
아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 개사기.
조졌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막 거기 있다?
Wall shot 때려, wall shot.
다리 없어?
30초 남았습니다.
너 내려가, 내려가.
나이스!
오.
순간만을 기다렸어.
아, 섹시.
너희 마우스 배터리 없냐?
뭐지?
아.
팀도 무슨 날인가?
오늘 개 잘 쏴. 오늘 팬텀 미쳤다니까 그냥.
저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쓰는 각성 아니야?
와, 데미지 넣은 거 봐. 진짜 소름 돋아. 개 잘해. 뭐야 이거.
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왜 그래? 설마 한두 번 했어?
조용히.
잘하면 칭찬 좀 해줘. 어이구, 진짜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진짜
와, 진짜
지렸다, 이건.
꼴찌인 이유가 있네?
보여준다.
한 명 잡고 한 명 살리면 딱 되겠다.
보여줄게.
보여줘 빨리.
적 제거.
벽 치고.
장막이 생성됐어. 네 임무는
아, 꼴찌 살렸어. 아, 개오바야.
야, 비겨. 이거 나 사는 게 맞아. 궁이 있으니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우, 예. 바로 있어.
아, 나 앞에 있었는데 나 살리지.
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쁘지 않았어.
<laughs>
야, 헤븐 오퍼는 어쩔 수 없었어. 어쩔 수 없잖아.
어, 폼 진짜 오늘 개쓰레기네.
아, 제일 앞에 있는 사람 살렸더니 제일 먼저 죽은 사람이네.
어쩔 수 없잖아. 근데 오늘 주지말 수가 있어.
와, 개역겨워.
진짜 개쓸모
총까지 사달래. 아, 레이나가 사달라 했네.
그건 내가 안 했어. 야, 마셔.
오케이.
<laughs> 개쓸모없어.
간다. 3인 듀오예요. 어, 잘못 던졌다.
아니.
미안하다. <laughs>